안녕하세요, 야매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이 다 제가 직접 만든 홈짐 rack에서 운동한 영상들인데요. 그 영상들 보시고 제 자작 rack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 몇 분 계셔서 만드는 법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만들기 전에 자기 방 사이즈, 본인 방 사이즈와 자기가 필요한 철봉, 어쨌든 rack, 운동기구의 사이즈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데, 생각하신 거를 먼저 기본적으로 간단하게라도 설계도를 그리는 게 먼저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간단한 철봉이잖아요. 그냥 이렇게 딱 직각으로 이런 철봉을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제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120cm, 그리고 여기가 2m, 그리고 여기가 1m, 100cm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치수를 먼저 생각하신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재료 선택을 먼저 해야 돼요. 재료는 저 같은 경우는 백관 파이프를 이용했는데, 백관을 사용하시는 게 보편적으로 편하긴 해요. 구하기도 쉽고, 그냥 나사내기 하면은 그냥 돌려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백관을 추천하고요. 제 rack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원래 25A 파이프로 다 만들려고 했었어요. 그게 인터넷에서 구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건설업에서 일하셨기 때문에 32A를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둥과 바닥이 32A고요. 32A, 그리고 이 위에만 25A예요. 이거 A 같은 경우는 25A면은 내경이 25cm, 55mm고 외경이 이게 얼마더라? 34mm예요. 그래서 두께는 34mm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 32A는 내경이 32cm고 외경이 이게 42.7인가? 그럴 거예요. 42.7. 그래서 이게 각 파이프로 기준으로 했을 때 5T쯤 되는 거예요. 5T. 두께가 5mm. 각 파이프 5mm면 굉장히 두꺼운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해요. 얘도 4.5T 정도 되겠죠? 25mm여도.
그래서 튼튼하고 만들기 쉽고 편하고 구하기 쉽기 때문에 백관 파이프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각 파이프로 rack을 만들었을 때 이 위에 손잡이 부분은 또 어차피 둥근 파이프를 사용하게 돼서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사이즈를 먼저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재료를 생각하시고 만드는 방법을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이게 2m이기 때문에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이걸 1m짜리 두 개로 하고 여기다가 소켓을 연결했어요. 여기도 1m, 1m 소켓, 연결 소켓. 그리고 여기가 T자 엘보. 엘보라는 거는 파이프랑 파이프랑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냥 엘보 하면은 이렇게 여기 이 파이프랑 이 파이프랑 연결해 주는 엘보 파이프. T자 엘보는 T 모양을 해서 이 파이프, 이 파이프, 이 파이프 연결해 주는 거. 그리고 여기가 50cm, 여기도 50cm, 50, 50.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게 엘보인데요. 이거 이경 엘보라고 해서 다를 경 2 맞나? 다를 2 경, 지름이 다른 거. 아무튼 25A와 32A 이경 엘보를 이용해서 이걸 연결했죠. 그래서 파이프 같은 경우는 그냥 나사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연결만 하면 돼서 쉬워요. 따로 뭐 드라이버질 할 필요도 없고 뭐 다른 공구가 사실 공구는 필요해요. 파이프 렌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파이프 렌치만 있으면 어렵지 않게 조립할 수 있기 때문에 백관 파이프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재료를 설명해 드리면요. 32A 파이프 뭐지? 100cm짜리 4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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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32A 50cm짜리 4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25A 120cm짜리 곱하기 1개, 이거 하나. 이렇게 해서 파이프 재료는 이게 끝이고요. 부가 재료로 32A 소켓 2개, 하나, 둘. 그리고 32A T자 엘보 두 개, 하나, 둘. 그리고 32A, 25A, 이경 엘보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철봉의 재료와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혹시 따라 만드실 분 계시면은 추천드리는 게, 이거 T자 엘보를 5방 파이프나 4방 파이프, 이건 숫자 5, 5방, 8, 4, 엘보를 이용하시면은 좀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4방향은 이렇게 4방향 파이프, 5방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좀 더 어떤 느낌이냐면요, 5방 파이프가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렇게 해서 여기를 십자 방향으로 더 빼주면은 좀 더 튼튼한 흔들림 없는 철봉이 가능할 것 같아요. 대신 뭐 재료비가 더 들겠죠, 이만큼. 사방향은 이게 없는 거, 이렇게. 이게 사방, 이렇게가 사방 엘보. 아무튼 이게 제가 철봉을 만든 방법이었습니다. 철봉 영상은 옛날에 제가 한번 올렸었으니까 그거 시청해 주시면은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